지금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를 녹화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 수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고요. 우리 주변에 바로 이 옆에 이제 오송의 바이오 산업 단지에서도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밤을 새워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바이오 산업의 미래 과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요? 바이오 산업은 우리가 지킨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바이5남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연구만 하는 사람만 바이오 산업에 취직할 수 있는가, 이런 궁금증을 저희가 또 알아보기도 했었고, 3D 바이오 프린팅에 대한 궁금증을 좀 해결해 보기도 했었고, 또 어떤 거 기억 남으세요?
어떻게 보면 바이오 산업의 어떤 사관학교 같은 역할을 했던 녹십자 분을 모셔서 정말 60년대에 만들어진 기업이 성장해가는 과정들을 본 게 제일 기억에 남았습니다.
예. 그때 저희가 미처 얘기를 못했던 아쉬움이 있는데 우리 척척 박사님께서 그때 개발하셨던 의약품이 그 판매되기 위해서 많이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요 수량을 못 맞춰서 너무나 지금 힘들어하고 계시다.
네네네.
그 주인공과 저희가 함께 또 이런 멋진 컨텐츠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와우. 와.
<laughs>
녹십자에서 제일 첫 번째 재조합 단백질이라서 녹십자 타이틀을 달고 그린진이라는 이제 의약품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생산량을 못 대고 있다면 제가 이렇게 해결한 거를 잘 해결 못 하고 있나 봐요. <laughs> 다시 가서 또 해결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스카웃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바이오하고 화장품하고 멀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 화장품 원료에 대한 이야기 해주셨던 거, 그게 사실은 바이오 약, 제약이랑 이렇게 멀지 않은 현재 트렌드를 갖고 있다라는 사실이 재밌었어요.
맞아요. 예. 네. 네.
네.
개인적으로는 녹는 필러가 조만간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는 <laughs> 소식에 얼른 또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저는 또 이제 식물에서 쑥쑥 자라나는 식물의 단백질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것도 굉장히 좀 새롭게 알게 됐던 바이오에 대한 지식들이 아니었을까.
네. 기대됩니다, 저도. <laughs> 네. 저희가 바이오하고 메디컬 의료기기를 얘기하고 있는데, 의료기기들이 예전에 영화에 나왔던 것들이 현실화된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스타워즈에 나왔던 triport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사람한테 찍 되면은 요만한 기계가 이 사람이 어디가 아프다라는 게 이렇게 딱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사실 영화만큼 모든 질병을 detecting 하지는 못하지만 적어도 생체 신호를 이렇게 sensing을 해서 어떤 질병이 원인이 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나타내주는 그런 의료기기들은 지금 많이 나와 있죠.
어. 아, 예.
상용화가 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저희 의료기기를 만드는 회사들은 사실 최종 고객이 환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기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의사거든요.
어, 어. 그렇죠.
그럼 저희는 의사들이 최대한 이런 기술들을 최대한 편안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예요.
어. 음, 음. 어.
그래서 지금 많이 나와 있는 AR이나 IT 기술을 융합해서 정확한 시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사람 몸속을 사실 이렇게 밖에서 볼 수 없어요.
음, 음, 음. 예.
엑스레이나 MRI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거는 사진이고, 실제 시술자가 뭔가 의료기기를 몸 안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치료를 하는 중간에는 그 동영상처럼 내가 어디만큼 진입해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보는 게 사실 어려워요.
어. 예. 네네.
그랬을 때 이런 엑스레이나 MRI 영상을 혼합해서 뭔가 가상현실을 내 눈앞에 이 환자가 있을 때 환자의 몸속을 내가 정말 들여다보듯이 가상현실로 보면서 시술을 한다면, 예를 들면 척추에 카테터를 넣어서 척추의 신경을 레이저 시술을 한다거나 어떤 약물을 분사한다거나 하는 시술을 할 때 지금은 C-arm이라고 하는 큰 MRI를 쓰고 있는데 이게 시간차가 있거든요.
어. 예. 어. 어.
물론 그 카테타 내부에도 작은 카메라가 있어서 내부를 볼 수 있지만 시야가 그렇게 밝은 건 아니, 예, 명확한 건 아니라서, 근데 그런 거를 AR로 미리 찍어둔 영상과 이렇게 딱 맞춰서 싱크로율이 잘 맞아야 되게 높아야 되겠지만 시술을 한다면 좀 더 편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환자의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그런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예. 명확하진 않, 어. 예. 음, 음, 음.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의학뿐만이 아니라 그런 IT 기술 플러스 이제 그런 이미지 기술 이런 것들이 다 융합이 돼서 더 나은 그런 영화에서나 봤던 것들을 실제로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어. 예. 음, 음.
제가 병원에 다니고 있는데 병원은 정말로 보수적이에요.
음.
새로운 것들을 쉽게 사용하지 않거든요.
음, 음, 음.
그 이유가 첫째는 사람의 목숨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부작용이나 어떤 문제점이 있을 때 쉽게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쵸. 예.
그래서 그만큼 안전해야지 사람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병원에 갔을 때는 너무 이 규칙에 짜여져 있는 거에 조금 제가 답답함을 느꼈는데 제가 이제 많은 연구자분들과 이 병원이 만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좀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거리가 좀 멀어요.
음, 음, 음. 어, 그쵸. 어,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서로 설득하고 같은 방향으로, 문제는 아픈 환자를 치료하는 게 목적이 되겠죠.
그쵸. 예.
그런 공감대를 형성했는데 인간관계가 되지 않으면 좀 더 좋은 연구 방법이나 치료가 생겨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뭔가 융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병원 안에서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또 다르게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해석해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주위에 항상 필요하죠.
필요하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세미나들도 하고 유튜브도 보고 이런 과정에서 또 재밌는 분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예. 네, 저희가 우리 바이오 산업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또 다양한 기관들, 또 사람들 사이의 협력 관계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또 커뮤니티 형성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될 법한 또 마지막 오늘의 막내를 찾아오셨군요.
네네네.
예, 어떤 분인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과학 communicator로 활동하고 있는 과학쿠키 이효종입니다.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과학 지식 그리고 과학 연구들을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에서 종사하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과학 지식들을 만나 뵙고 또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논의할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자리에 와서 이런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감회가 새롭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야기를 쭉 이제 바이오 남매입니다 인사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
아, 네. <laughs> 재밌게 듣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저 얘기 쭉 들어보셨는데 어떤 얘기가 혹시 좀 기억에 남으시나요?
홀로그램으로 타 지역에 있는 환자를 수술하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과기부 장관상도 받으셨대요. 맞나요?
예, 맞습니다. 예.
오,
그 작년 한 해 동안에 그 우리나라 정부 주도하에 그 연구 기술 개발되었던 과학 성과들, 그리고 ICT 관련된 성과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대국민 홍보, 그리고 대국민에 대한 지식 전달을 우수하게 잘 했다는 취지 아래에서 네, 작년에 연말에 12월 31일 과기부 장관상 표창을 받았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런 역할을 저희도 앞으로 할 수 있으면 한 3년쯤 뒤에 저희도
그러니까 한 5년 걸리셨으니까 우리는 네.
과기부 장관. 저희는 그래도 이제 그 여러 가지 과학 분야 중에서도 바이오 산업에 특화돼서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한번 우리 과학쿠키님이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바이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생물학을 쉽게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은 생물학보다는 생물은 전체 생물군을 연구를 하는 거고, 이 바이오 산업은 인간을 이롭게 하는 뭐 예를 들면 물리학적인 기술 또는 화학적인 어떤 약품이나 관련된 기술, 그리고 생물학적으로도 이제 생체에 관련된 의학 기술, 이런 것들에 종합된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산업 전체 전반을 우리가 바이오 산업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8회 만에 제가 명확하게 이해를. <laughs>
<laughs> 저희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저도
우리 척척, 예.
<laughs> 네네.
조금 더 이해가 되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우리 척척 박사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네, 잘 정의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아있는 생명체를 이용한 산업, 그리고 이제 사람한테 이롭게 하기 위한 산업, 모든 게 바이오 같습니다.
뭐 준비하시는 거면 뭐 금액적인 투자 이런 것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실험이 들어가면 투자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어. 음.
근데 이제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는 뭐 과학쿠키가 뭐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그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는 과학쿠키 하면은 이제 제 채널 알아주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laughs>
음. 네. 음. 어. 미소가 굉장히 지으시네요.
네네네.
예.
40만의 어떤 위상.
그래서
40만.
네.
그런 정출연들과 이제 협업 체계로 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편합니다.
네. 음. 아.
대표적으로 생명공학 같은 경우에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같은 경우에 홍보실과 제가 긴밀하게 또 연결이 돼 있고 몇 번 해본 적이 있어요.
예. 어. 아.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생물학에 관련된 내가 실험을 해보고 싶거나 아니면 생명공학에 관련된 기술 같은 것을 좀 리뷰를 하고 싶거나 좀 소개하고 싶다, 성과를.
네네. 어어. 예.
그러면 이제 크립에 컨택을 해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인프라가 만들어졌습니다.
아.
어느 정도 이제는. 그래서 그런 것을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그 바이오에 대해서 관심조차 있는 인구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나라에서 엄청나게 바이오 산업에 돈을 쓰고 있잖아요. 지원을 하고 있는 데 비해서 그런 관심도 같이 좀 올라가야지 조금 더 효과성이 커질 수 있겠다는 생각을 들고요. 가봅시다, 우리도. 과기부 장관상 가보자고요. <laughs> 예.
고고고!
고고고. 자, 앞으로도 바이오남매 마지막 피스를 찾는 여정은 꾸준히 계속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바이5남매였습니다.